여러분 안녕하세요. 임시작입니다. 이번 영상을 통해서 평소 프레스 동작을 하실 때 손목에 가는 부담을 줄이고 안전하게 리프팅할 수 있는 그립 방법을 소개해드리려 하는데요. 바로 불독 그립입니다. 바벨은 중력에 의해 힘의 방향이 수직으로 향해 있다는 사실은 누구나 알고 계실 것입니다. 운동을 하는 과정에서 만일 팔꿈치의 방향이 바벨보다 지나치게 위 또는 아래 방향이라면 부상 위험은 물론 본인의 힘을 오롯이 기구까지 제대로 전달할 수 없기 때문에 바벨과 팔꿈치를 같은 수직선상에 위치시키는 것을 권하는데요. 이때 손바닥 위에 바벨을 어디에 올려놓느냐에 따라 손목이 꺾인 채 운동하는지 또는 올바르게 팔꿈치와 수직을 이뤄 내 힘을 오롯이 기구에 전달할 수 있는지가 정해지는 것입니다. 그렇기에 더욱 불독 그립을 권해드리고 싶은데요. 하는 방법은 위 영상과 같이 바벨에 소지두덩이를 대고 엄지를 감싼 후 나머지 네 손가락으로 자연스레 바벨을 움켜쥐면 되니 평소 손목의 통증 또는 바벨을 잡고 있는 손이 불안정하다 느껴지신다면 꼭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. 이상 속전속결 리프팅 꿀팁이었습니다.